아빠, 이렇게 아 하다가 아 친구들이 왔네 이렇게 하면 찐, 어, 인사하는 게 어때?
응? 응. 아, 재밌겠다.
아빠 이렇게 하는 게 어때? 아빠 이게 뭐게요?
어떻게?
아, 그리고 아빠가 뭐야?
음, 음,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내가 이거 벌, 뭐였더라?
음. 벌더톤.
벌더톤이에요. 이렇게 했지.
알았어요.
아, 어? 친구들이 왔네. 안녕하세요, 원입니다. 오늘은 원이가 좀 이상한 걸 갖고 왔죠? 이게 뭔지 같이 알아볼까요? 고고! 해빛이랑 워니랑. 아빠 이게 뭐게요?
어? 그게 뭐야?
아, 이건 벌더톤이라는 거예요.
벌더톤이요?
네,
그게 장난감이에요? 요리하는 도구예요?
장난감이에요.
장난감이에요? 어떻게 갖고 노는지 친구들한테 한번 설명해 줘 볼래요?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도 하고,
네. 아, 두들기면 소리도 나요?
네.
하나씩 한번 두들겨 봐요. 소리가 다 틀린 것 같아요. 어, 그거랑 또, 어, 조금씩 틀린 것 같아, 소리가. 아, 긁으니까 소리가 나는데?
응. 어, 신기하다.
아, 그래. 맞아요. 오, 신기하다.
우와.
오, 요번엔 좀 뭔가 악기 소리 같이 나요.
어, 그, 그, 계란, 어, 팬케이크 만들 때 이거 돌리잖아요.
아, 맞아요. 팬케이크 만들 때 돌리는 것 같아.
그리고 그 과자 만들 때 그거 동그란, 그 크림 같은 과자 그거 만들 때 그 소리 같아요.
네.
그 자, 그거.
아, 그래요? 그거 한번 숟가락 안에다 넣고 한번 흔들어 봐요.
응.
무슨 소리 나나. 오, 신기하다.
<laughs> 이거 망치 소리.
줘봐요. 아빠가 해볼게요. 자, 아빠 해볼게요. 오, <laughs> 엄청 이쁜 소리가 나는데요? 다시.
뭐 하는 거예요?
무슨 아프리카 음악 같지 않아요?
아, 그냥 이렇게 살자요. 그냥 이렇게 살자요.
이게 말이에요, 아빠들이 에? 회식 자리에서 이게
<laughs>
원인은 어려서 잘 모르겠지만 이게 아빠들이 회식 자리에서 이런 걸 갖고 많이 놀아요.
아빠도 해봐.
그러니까요.
아빠도 밥 먹는 데에서 공연 준비하면서 해봐. 공연, 어, 어, 식, 어, 식당에서
어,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원희 잠깐만 들어봐봐요. 봐봐요. 이거 엄청 엄청 이쁜 소리 나요.
어, 지나는 거 너무.
와, 이거 엄청 재밌는 악기네. 원희, 근데 이거 숟가락 보니까 뭐가 생각나요 또?
네. 어, 음식이요.
그래요? 배고파요?
네.
와, 샌드위치요?
샌드위치 먹고 싶어요.
아, 그럼 아빠가 또 원희를 위해서 준비한 게 있죠?
어, 그리고 채소, 뭐더라, 채소 스프도 먹고 싶어요.
아, 채소가 먹고 싶다고요? 진짜요?
네.
채소 안 먹잖아요, 평소에.
먹고 싶어요, 이제.
아, 꼭 뭐 이런 거 찍을 때만 먹고 싶다 그래요.
파 먹고 싶어요, 파.
아빠 먹고 싶... 원희, 그럼 아빠가 샌드위치를 만들 수 있는 재료들을 한번 갖고 와볼까요?
좋았죠?
알았어요. 출발합시다!
고고! 하나, 둘, 셋, 얍! 퐁!
우와, 뭐야 이게?
이게 많이 먹을 재료들이에요.
아, 앞에 뭐 후라이팬도 있고. 뭐 오늘의 재료를 한번 소개시켜 줘봐요, 친구들한테.
먼저, 이거.
뒤집개,
뒤집개, 후라이팬, 파,
그리고요 후라이팬. 아, 파를 왜 갖고 왔을까? 난 잘 모르겠네. 그리고요 후라이팬 위에 뭐가 있어요?
고기,
네, 원희가 좋아하는 당근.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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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세지, 계란, <laughs> 여기 계란, 고기,
아, 그거 소시지 같은데? 소시지예요, 소시지. 아, 계란. 와, 그러면 샌드위치를 만들려면 또 뭐가 필요해요?
빵들,
아, 빵이 또 필요하죠. 그리고 아, 안에 들어갈 야채들도 필요한 거죠, 이렇게?
맛있는 것들. <laughs> 많아요.
와, 빵들도 이렇게 있고.
빵은 디저트로 먹을 거예요.
아니, 이제 샌드위치를 만들려면 빵을 섞어야 돼요, 이따가. 원희, 그러면 후라이팬에 고기부터 넣고 한번 볶아볼까요?
네? 네.
어떻게 볶는 거예요, 그거?
스위치를 켜고.
네. 어잉? 어유, 잘 볶네. 우와, 신기하다. <gasps> 고기를 그렇게 높이 했다가 떨어지면 어떡해요? 바닥에 떨어지면 못 먹잖아요.
어, 맛있겠네. 게 어떻게 꺼지냐? 가스는 원래 금방 꺼지는 게. 요리가?
음.
요리가 뭐야? 요리사라고 꼭. 어, 잘 구워졌네.
맞아요.
잘 구워졌다.
아이고, 두 개 완성됐다 지금. 그지?
이제 당근을 구우면, 아니 소세지를 구우면 돼요.
소세지 구워볼까요? 소세지? 원이가 좋아하는 소세지 구워볼까요?
네.
원이 지금 신났어요 지금.
아, 타면 어떡해요?
타지 않게 잘 구워야죠. 그러니까 또 구워봐요.
어, 맛있겠다. 이거는 뒤집지. 오, 그래서 잘 되네.
아이고, 잘하네.
이제 노래도 틀어볼까?
어이구, 잘하네.
요리사 음식을 만들어요. 요리사 음식 만들어요. 음, 두근두근. 아, 요리사 맛있게 잘 먹어졌다.
아이고, 잘했네요. 다 구워진 거예요? 우와, 이제 고기랑 소세지랑 계란이랑, 어우, 웬만한 샌드위치 재료들은 다 구워졌어요 지금. 근데 그건 왜요?
이제
파는 왜 들고 있어요 지금?
파만 넣으면 끝이.
뭐라고요? 우와, <gasps> 원이가 이렇게 고기랑 계란이랑 소세지랑 다 구웠어요.
네.
우와, 이거를 가지고 이제 샌드위치를 만들어야 되는데 빵 어디 있어요? 빵.
빵, 네, 여기요.
빵 거기 있어요?
네.
그게 샌드위치가 될까요?
네.
어디 한번, 그러면 이제 샌드위치를 또 한번 만들어 봐요. 자, 샌드위치 조리!
이렇게 해가지고 먼저 토마토 먼저 넣어야 돼요.
네. 토마토, 어, 야채를, 채소를 넣는군요, 드디어.
또 넣고
네.
또 빵을 넣고.
어, 몇 겹으로 하는 거예요, 샌드위치를?
몰라요. 햇빛 이모가 너무 많이 만들었나 봐요.
그, 아, 뭘 많이 만들었다고요?
너무 많이 만들었나 봐요.
그리고요, 또 뭐 넣을 거예요? 어, 지금 몇 단짜리 샌드위치를 쌌는지 모르겠지만 저걸 과연 먹을 수 있을까요?
백단.
샌드위치를.
백단 샌드위치.
빵이 모자랄 것 같은데요. 어, 지금 웬 안에 소, 속을 이렇게 많이 넣었습니까? 우와, 몇 단이에요 지금 샌드위치?
백단.
어디 봐요? 아빠 보여줘. <laughs> 몇 단이에요, 몇 단?
백단.
그걸 먹을 수 있겠어요?
네.
앙 해갖고 한번 먹어봐요, 어디? <laughs> 원이 잠깐만요, 잠깐만요. 원이, 원이 내려놔봐요. 샌드위치를 이렇게 욕심껏 쌓았잖아요.
네.
이걸 먹을 수가 있겠어요, 없겠어요?
있겠어요.
있겠어요?
<laughs> 네.
오, 대단한데? 아빠가 원이가 먹을 수 있는 샌드위치로 이걸 한번 변신시켜 볼까요?
네.
하나, 둘, 셋.
둘, 셋, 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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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이!
네.
원이가 만든 빵이랑 똑같은 빵이 나타났어요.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이거 먹을 수 있겠어요?
빵이 두 개잖아요. 음, 무섭겠어요.
무섭겠어요? 원이, 그럼 우리가 이 샌드위치를 가지고 뭘 할까요?
네?
맛있게 먹는 걸 한번 친구들한테 보여줄까요?
네.
이 샌드위치에는 야채와 토마토가 잔뜩 들어있어요. 먹, 과연 먹을 수 있을까요?
두 개나 있어요. 네.
알았어요. 그러면 먹으러 출발!
까가우.
안에 뭐 있는지 한번 봐봐요.
오이랑, 어, 토마토랑,
네. 네.
상추랑,
네.
어, <laughs> 잘못 말했다.
<laughs>
빵이랑, 계란이랑, 소세지랑, 오이랑, 토마토랑, 상추랑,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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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초록색 있어요.
초록색이 너무 많죠, 지금? 원이, 그럼 우리가 하나 먹어볼까요, 어디?
네.
자신 있겠어요?
네. 한 입에 하, 하나, 이걸 다 먹겠어요.
하나 골라. 아이, 다 먹으면은 큰일 나요. 하나만 골라서 한번 먹어볼까요?
음, 제, 잘 익은 걸로.
잘 익은 거요? 그거 수박 아니에요? 오, 맛있어요?
네.
근데 왜 아빠한테 입을 안 보여줘요? 어, 먹는 척 하는 것 같은데요? 아니에요?
아이, 맛있다.
오, 대단해요, 오늘. 원이 성공했어요.
네.
원이가 싫어하는 거 거기 다 들어있잖아요, 샌드위치에. 잘 먹네요, 근데. 여러분 엄청 잘 먹어요. 여러분, 대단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지금. 원이가 무려 상추, 햄, 오이, 양, 양배추, 이런 거에, 이, 이런 거 들어있는 샌드위치를 지금 엄청 잘 먹고 있습니다, 여러분. 대단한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지금. 여러분. 와, 원이가 오이가 들어있는 <laughs> 샌드위치를 먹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어, 이거는, 어, 이건 해빛이랑 원이랑의 기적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와, 해빗한테 아빠가 엄청 감사해야겠네. 응?
우리 친구들 샌드위치에 들어있는 채소들 어, 빼먹지 말고 어, 골고루 잘 먹어야 돼요. 그럼 오늘은 더 신나고 더 재밌는 해빛이랑 워니랑으로 돌아올게요. 친구들 안녕. 얍, 얍, 얍. 어. <laughs>
<laughs> 우와, 대단한데?
구독과 좋아요 꾹꾹.